네, 저희 크리미 스쿱은요, 이제 Creamy Scoop이란 뜻이 부드러운 크림 같은 이제 한 숟갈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커피숍이고요. 예, 지금 현재 지금, 어, 젊은 디자이너들 작가들이, 작가들 작품들이 현재 전시 중에 있고요. 이제 전시된 작품들을 보면서 이제 커피 한 잔 즐길 수 있는 아주 모던한 분위기의 카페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현재 두 작가의 작품이 전시 중인데요. 일단은 한 작가가 이제 정용진 작가인데, 지금 현, 이 작가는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실크스크린으로 직접 판화를 뽑아가지고 이제 일일이 손수 작업하여서 한 작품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고요. 한 명의 작가는 허민주 작가인데, 이제 허민주 작가는 직접 자기가 일러스트를 한 작품들을 프린트해가지고 예, 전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여름 시즌에 맞게 블루레몬 빙수를 개발해가지고요, 지금 팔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거든요. 한번 놀러와서 맛보시면 예, 시원한 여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로수길을 찾으시는 많은 여러분들, 저희 Creamy Scoop 오픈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여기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시원한 여름 작품들 보시면 시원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